시월 십칠일 수요일 도착하는 가성비 대게와 킹크랩을 오늘까지 올해최저가 유지합니다. 러시아대게 시세 파괴하여 마가단 선어자숙대게 일 킬로그램당 이만 오천구백 원이며 인기가 가장 많은 선어자숙 킹크랩 역시 올해 최저가격인 일 킬로그램당 사만 구천구백 원에 공급합니다. 동해 수입 현지 대게 시세는 이미 많이 올랐습니다만 찾는 분들이 많아 지난주에 이어 오늘까지 일 킬로그램당 이만 오천구백 원으로 최대한 버텨봅니다. 인기가 가장 많은 선어자숙 킹크랩 역시 일 킬로그램당 사만 구천구백 원으로 올해 최저가입니다. 품절전 구매 시 시월 십칠일 목요일 고객님 댁 도착. 이번 주 금요일, 토요일 수령은 별도 카톡 문의주세요. 안녕하세요. 동해수산유통입니다. 동해 수입현지 대게 킹크랩 조업 선박들이 동시에 입항 통관 중에 있습니다. 여러 선박이 동시에 대량으로 통관되면서 현장에서 너무 아까운 마가단 선어자숙대게, 선어자숙 킹크랩이 발생 중입니다. 저희에겐 큰 손실, 고객님께는 이득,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대량으로 전국 유통을 하는 동해수산유통에서는 어쩔 수 없이 현장에서 전용 찜기로 자숙하여 오늘 단 하루 초특가로 공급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딱 오늘까지 한정 물량으로 공급합니다. 별미, 러시아 왕홍게도 있습니다. 러시아 왕홍게는 두세 마리 총 삼 킬로그램 한 박스 구성으로 출고합니다. 또한 전상품 삼 킬로그램부터 무료 배송하는 날은 흔치 않습니다. 특별한 음식, 홈파티 음식, 가성비 좋은 선어자숙 대게 and 킹크랩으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시월 보내세요. 이렇게 러시아대게 가격, 킹크랩 시가를 저렴하게 유통할 수 있는 이유는 동해수산유통에서는 매일매일 대량의 러시아대게, 킹크랩을 전국으로 유통하고 있기에 활어, 박달대게 외에도 현장에서 발생하는 대량의 가성비 선어대게를 확보하여 신선하고 저렴하게 공급할 수 있는 것입니다. 리뷰 특가란 동해수산유통 네이버 카페 리얼 후기 카테고리에 후기 약속을 해주시는 고객분께 미리 할인하여 공급하는 것입니다. 늦으면 품절. 시월 십칠일 목요일 도착. 오늘의 특가 일 번 대량 통관 시 발생한 너무 아까운 마가단 선어자숙대게 역대급 가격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이만 팔천구백 원 엑스 이만 오천구백 원. 이 번 없어서 못 파는 선어자숙 킹크랩 한 마리 이 킬로그램부터 사 점 오 킬로그램 사이즈 리뷰 특가 일 킬로그램당 오만 사천구백 원 엑스 사만 구천구백 원. 삼 번 일 년에 몇 번 없는 러시아 활살아있는 왕홍게 한 마리 일 킬로그램에서 일 점 오 킬로그램 사이즈 삼 킬로그램 두세 마리 한 박스당 구만 구천구백 원 엑스 구만 오천칠백 원. 동해수산유통 카톡으로 실시간 상담이 가능하며 본문 하단 또는 댓글의 주문 링크를 통해 쉽게 주문이 가능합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가성비 킹크랩, 대게로 가족, 지인, 친구분들과 즐거운 추억, 행복한 시월 보내세요.